말씀 민수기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메뚜기 같으니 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가 밝아서 우리 첫 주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이렇게 함께 나와 특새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에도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믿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우리 민수기 십삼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세의 인도함을 받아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기 위해 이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되는 것이지요. 특별히 이제 지파별로 한 명 한 명 이제 대표하는 사람들을 선출하게 됩니다. 그들은 지파를 대표할 만큼이나 육체적으로나 신앙적으로 그들에게 그들을 각 지파들을 대표할 뿐만 아니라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의 역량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가나안 땅에 나아가서 그곳을 정탐하도록 보내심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호수아에게 보내라 하셨기에 특별한 사명을 띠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 성경은 이어서 그들이 어떻게 정탐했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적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그들이 어느 곳을 갔는지 지명 하나하나가 기록되어 있고요. 또 그곳에 가서 산지에 가서 땅에 가서 그곳에 거민들이 얼마나 있는지, 그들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사는 땅은 좋은지 나쁜지, 심지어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하나하나를 다 이제 탐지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그곳에 있는 이제 실과를 가져오게 되는데, 그때쯤이 포도가 처음 익을 때쯤이어서 그곳에 이제 포도를 그들이 이제 채취를 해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곳을 어, 차지하기 위해서 이제 정탐한 겁니다. 그들이 나아가는 가나안 땅은 이미 그곳에 살고 있는 거민들이 거하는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이 어떤 자손들이었는지, 어떤 그 족속들이었는지가 이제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제 문제는 뭐였냐면 그곳에 있던 이들이 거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영어로 자이언트라고 그러죠. 이제 거인이었던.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땅 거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도 보았습니다. 아말렉인의, 아말렉인들은 남반 땅에 거주하고 있고, 또 뭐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가 있고, 또 가나안은 해변과 요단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자세하게 거기에 있는 상황들과 사람들을 이렇게 정탐한 겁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서 그곳에는 이런 과실들이 맺혔습니다. 그러면서 포도를 이제 그냥 두 사람이, 사람이 몇 사람이 이렇게 짊어지고 올 정도로 이렇게 채취를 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여러분, 여기까지는 열두 명이 동일하게 다 똑같이 보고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이 뭐 이 열두 명의 정탐꾼에 대한 얘기는 어, 너무 유명한 말씀이니까 가나안 정탐꾼에 대한 이 말씀 말이에요. 여기까지는 갈렙과 여호수아를 포함한 나머지 열 사람, 그러니까 앞서 나오고 있는 이 이들을 대표했던 이, 이 이스라엘을 각 지파를 대표했던 정탐꾼 한 명 한 명이 동일하게 똑같이 본 거예요. 그 땅이 어떠했는지, 거기에 누가 사는지, 그리고 그 땅에 어떠한 젖과 꿀이 흐르고 어떠한 과실들이 나는지를 다 같이 동일하게 보고 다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똑같이 보고 똑같이 정탐을 했는데 보고하는 결과는, 그들의 그 느낀 바, 생각하는 보고의 결과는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먼저는 앞서 갈렙이 먼저 보고를 합니다. 말씀의 순서대로 그 갈렙의 보고를 먼저 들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이제 갈렙만 나왔지만 물론 이 의견은 갈렙과 여호수아의 의견이죠. 갈렙은 어땠다는 거예요? 와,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차지하지 못하리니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라고 보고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우리가 그 정탐한 땅, 그 땅들을 악평하면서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고, 그러니까 땅 자체가 <laughs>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고, 거기서 본 모든 백성들은 신장이 너무 커서 이러이러한 거인들이 거하는 곳인데 우리가 보기에 어떻다는 거예요? 그들 앞에 우리는 뭐 같다? 예, 메뚜기 같다. 그래서 이런, 이 말씀이 그래서 유명해요. 그들 보기에 나는 메뚜기 같다. 메뚜기 같다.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가장 이렇게 작고 보잘것없는 게 아마 메뚜기인 것 같아요. 이들의 문화 안에서는. 그러니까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 같아. 이렇게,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앞에서 아니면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인생의 어떤 상황 가운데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 문제와 그 상황 앞에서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도가 밝았습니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넘어가야 될, 차지해야 할 땅들이 있어요. 성읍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말한 것처럼 사실 그 땅은 거칠고 험악할 수 있어요. 그건 열두 명이 동일하게 다 본 거잖아요. 그리고 거기에는 이 상대가 너무 세 보이는데 그런 거민들이 있어요. 이건 열두 명이 다 동일하게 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갈렙은 뭐라고 그럽니까? 어, 거기 우리 가서 차지하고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나머지 사람들은 안 된다는 거예요. 가면 우리 죽는다는 겁니다. 거기들 그들 앞에는 내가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떤 심정으로 이 세상 앞에서 나를 보고 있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들의 의견이 두루 갈렸을까요? 본 거는 똑같잖아요. 그들이 지금 바라본 땅도 똑같은 땅이고 그들이 보았던 그 안에 있는 거민들, 자이언트, 큰 것도 똑같이 봤고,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의 약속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도 확인했어요. 근데 왜 그들은 다른 얘기를 하는 걸까요?
여러분, 삼십삼 절에 힌트가 있습니다. 오늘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거민들, 거민들 보았는데 갈렙을 빤, 뺀 여호수아를 뺀 나머지들이 뭐라고 판단을 했냐면, 우리는 어떻게 보기에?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라고 되어 있어요. 스스로. 그러니까 내 자신을 내가 보기에 메뚜기 같다는 거예요. 이 말인즉슨 여러분 지금 갈렙과 여호수아를 뺀 이 열 명의 정탐꾼들은 생각하기를 이 전쟁에서 이 전쟁에 이 전쟁을 이기게 하는 주체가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나요, 나. 여러분, 왜 우리가 메뚜기처럼 보이는 줄 아십니까? 이 전쟁이 누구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누가 지금 이기게 하는 능력이 누구에게서 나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요, 나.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거는 실제일 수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정탐이라고 하는 거는요, 실제를 파악하는 거잖아요. 이건 누구나 하는 거고요. 또 우리는 늘 이걸 해요. 살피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왜요? 정탐을 해야 되니까. 전쟁에 나아가 싸워야 되는 거잖아요. 열두 명이 동일하게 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정탐을 하고 그렇게 그곳을 살펴본 그 열두 명의 사람들이 여기서 의견이 이렇게 갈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 나머지 열 명은 그 전쟁이 내가 싸워서 내 능력으로 이기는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내가 메뚜기처럼 보이는 거죠. 왜요? 그게 실제로 보일 때는 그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작아 보일 수 있어요. 우리가 가진 게 더 실질적으로 따져보면 작을 수도 있죠. 왜냐면 이들은 진짜로 거민이고 이미 그 땅을 차지하고 있고 성읍은 높고 있는 거니까요. 이건 그냥 실제예요. 실제 있는 것들. 실제 벌어지는 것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는 바뀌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나 이천이십육 년도나 매 똑같아요. 거기에는 우리가 넘어가야 될 성읍들이 있고 또 해결해야 될 산지들이 있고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갈렙과 여호수아가 왜 달랐는지 아십니까? 왜 오늘 갈렙이 우리 올라가자, 그 땅을 취하자, 우리 능히 이길 수 있어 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왜요? 이 전쟁이 누구에게 속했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관자, 내 능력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이, 우리의 오늘의 시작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나와서 기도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전쟁을 능히 이기게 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실제로요, 그들에 비해서는 나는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우리에게 있는 믿음은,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은 그 전쟁이, 우리가 나아가야 될 믿음이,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 삶의 자리가, 그 삶의 전쟁이 누구에게 속했다라고 우리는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이천이십육 년도를 어떻게 시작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나아가 싸워야 할 그 삶의 전쟁터, 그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면 됩니다. 능히 이기리라 믿습니다. 왜요? 여러분들, 오늘 정탐을 보내신 분이 누군지 아세요? 가서 정탐하고 와 라고 보낸 분이 누군지 아세요? 여호수아가 아니에요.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조상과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셔서 여호수아와 갈렙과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들이 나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가라고 한 분이 누구죠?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전쟁의 주최자가 누굽니까? 하나님. 여러분, 오늘 믿는 믿음으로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나아가라고, 가라고, 차지하라고 말씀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그러면 우리의 삶의 자리야, 우리가 싸워놔야 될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 이천이십 년도를 맞이하며 믿음으로 올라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능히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 그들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갈렙은 내일 벌어질 전쟁, 앞으로 있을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믿고 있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갈렙은 어떤 시선으로 자기를 볼까요?
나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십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소동이 일어나요. 이 말 때문에. 여러분, 제가 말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 열 사람의 말 때문에 소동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죽자고 덤벼요. 우리 못 들어간다고. 근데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아세요? 아니다. 그들은 우리의 뭐다? 밥이라 그래요. 여러분, 엄청난 인생의 다른 모습을 그리지 않습니까? 그들 앞에 내가 메뚜기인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반대로 그들이 우리의 밥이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내일을 책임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세상을 보는 눈이 다 내가 먹어치울 수 있는 밥으로 보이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제 안에 주시는 강력한 그런 기쁨, 믿음의 기쁨이 넘쳐요. 밥이라고 왜 표현했을까? 왜 밥이라고 그랬을까? 내가 먹어치워버릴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이, 이 고백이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설레지 않으세요? 저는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고백이 저는 설레요. 들을 때마다 밥이래. 내가 다 먹어치워버릴 수 있대. 여러분, 오늘 갈렙이 이 세상을, 이, 이들이 차지할 성읍과 가나안 땅과 이 거민들을 이렇게 보면서 이 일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걱정하고 믿음으로 나아갔더니 내일 일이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이건 하나님의 영역이니까. 하나님이 하실 줄 믿는 거니까. 이게 믿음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갈렙은 오늘 내게 주어지는 삶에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주어진 이 삶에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을 하루의 삶을 먹어치우는 거예요. 오늘 주어지는 건 이 자리거든요. 기쁨으로 내, 이게 차려진 이 잔을, 이 상을 내가 먹는 거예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뭘 베푸신다고요? 상을 베푸시고, 여러분 이게 상에게 받는 상 아닙니다. 밥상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 위기 앞에서 상을 딱 펴놓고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쟁을 막 하고 지금 위기가 있는데 원수의 목전 앞에다가 하나님이 상을 딱 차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앞에서 밥을 먹어요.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 이게 믿는 사람의 담대함이에요. 당장 내일 죽는다는 선고가 이 앞에 떨어져도 믿는 사람은 그 직전의 날에 밥상 딱 펴놓고 뭐 먹는 거예요? 밥 먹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좀 더 신랄하게 말씀을 드릴까요? 내가 죽을 병에 걸렸어. 내일 당장 죽는데. 그래도 믿는 사람은 내일의 일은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하나님. 이 믿음이 있으면 오늘 밥상 딱 받아놓고 하나님 오늘 내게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그거를 믿음의 마음으로 숟가락을 떼는 게 믿음이에요. 아무리 커 보이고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 아무리 무서워 보여도 하나님이 내게 밥상 딱 차려주시면 내가 먹겠습니다. 믿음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밥인 거예요. 우리 사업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요즘 안 됐다, 안 된다, 죽겠다, 뭐 한국이 어쩌다 말 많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밥상 딱 차려 드시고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이거 밥이다 이거. 어? 왜요? 그 일을 책임지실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전쟁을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면 반대로요, 지나간 과거는 돌아보지 않는 겁니다. 왜요? 우리는 이런 믿음이 있잖아요. 지나간 어제는 누가 하신 거예요? 네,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아멘 하세요. 네, 어제 그 일 누가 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누가 책임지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린 그 믿음이 있어요. 지나간 일은 여러분 어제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 돌아보지 않는 겁니다. 돌아보면 소금 기둥 돼요. 돌아보지 않는 겁니다. 오늘 내게 주어진 이 자리를 먹어치우세요. 감사함으로. 내게 주은 밥인 줄 알고 믿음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 평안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오늘 말씀에 되게 감동스러운 장면이 뭐였냐면요, 삼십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어떻게 하고? 조용하게 하고. 저는 제 안에 이런 사모함이 있어요. 세상 세상 이런저런 일로 다 떠들어대도, 세상 세상 이런저런 모양을 보고 다 두려워해도, 세상 세상 이런저런 일로 마음 둘 곳 없어도, 내일의 전쟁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에 내 삶이 조용하고 평온하기를. 여러분, 갈렙은 지금 보세요. 누군가는 막 지금 뭐 그 열 명이 지금 앞에서 하는 얘기가, 열 명의 얘기가 우리 그들이 보기에, 그들 앞에 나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야, 이 얘기를 어떻게 보고했겠어요? 어떤 마음으로 그들이 지금 보고했겠습니까? 상대적으로 오늘 갈렙은 백성들을 조용하게 하잖아요. 조용하게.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이 갈렙의 영성이? 그 사람이 한마디를 하면 조용하게 되는 거예요. 왜요? 나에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영성이, 신앙이 공동체에 흘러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오늘 우리 장로님들이 이렇게 나오셔서 찬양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장로님들이 이런 갈렙과 같은 장로님이 되실 줄 믿습니다. 요동하는 이 세상에, 요동치는 이 세상에, 죽겠다고 하는 이 세상에 조용하게 할 수 있는 믿음과 영성의 소유자들. 올라가면 돼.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 저는 잊을 수 없는 선배가 있습니다. 제가 예수님 이제 막 믿기 시작해서 신학원에 막 들어갔을 때 우리 아버지는 연세가 많으셔서 정년퇴임을 하시고 어머니는 편찮으셔서 너무 중병에 병 때문에 계속해서 병원에 이렇게 다니셨고 저는 다니던 학교도 그만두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신학을 이제 막 시작해서 일 학년이고 앞이 너무 깜깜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제 입에 달고 산 말이 뭐냐면, 어떡해요? 너무 힘들어요. 못하겠어요. 할 수 있겠어요? 라는 얘기가 제 입안에서 자주 나왔던 모양입니다. 근데 그때마다 그 학교 선배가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늘 저한테 이렇게 와가지고 No problem. 문제 없대요. 아, 사, 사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나 문제가 많다는데 지금. 그때마다 No problem. 하나님이 하셔. 괜찮아. No problem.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No problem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밥상을 오늘 감사함으로 받으세요. 내일 당장 불려가는 날이 있더라도. 왜요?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에요. 어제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주시는 그 밥상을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게. 오늘 주시는 이 예배에 이 자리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길 바랍니다. 내게 주시는 이 자리를 하나님이 지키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내일 함께 우리 나아갑시다.
하나님 주시는 성읍으로 올라갑시다. 하나님께서 차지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이 믿음의 은혜가 이천이십육 년도를 시작하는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으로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 날들을 기도와 예배로 깨우게 하시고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네 삶에 넘어가야 할 성읍과 거친 산지들이 있고 거민들이 눈에 보이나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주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들마다 오늘 차려주신 그 밥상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 안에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 그 평안이 흘러가는 가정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시고 인도하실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